아케이드가 안 돼요.
이연속 우승 김 김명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또 트로피? 아, 근데 트로피가 저번 시즌이랑 거의 똑같아요. 아, 근데 너무 무겁더라고요, 여러분들. 어, 그래가지고 팔 빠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진짜 힘들게 들고 왔습니다. 어떻게 열지? 짠! 하고 나옵니다. ASL. 근데 저번 시즌이랑 똑같아요, 트로피가. 저번 시즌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리얼 똑같다니까? 이거? 그죠? 완전 똑같아. 아니, 몰래 해처리는 내가 한시일 때만 쓰려고 했는데 딱 한시가 걸리더라고요. 어차피 또 내일 리딸하면서 얘기를 할 건데. 어, 근데 그거 해가지고 성공했으면 멋있었잖아요. 왜 자만이야? 아니, 그게 구발을, 구발 뛰어가지고 바로 뛰는 것만 아니면 이기는 거예요, 그게. 그거 원래 돼. 택신 거 볼까, 유난히 거 볼까? 아, 근데 저번에 유난히 거 봤으니까 오늘은 택신 거 봐야겠다. 어.
운영적인 측면에서 확실히 내가 앞선다라는 사실이 그대로 지금은 증명되는 상황이죠.
어, 채팅창, 채팅창 보느라 제가 좀 집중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
이거는 드론 서치한 다음에 보고 보고 빌드 따라가겠단 마인드?
<laughs> 드론 서치, 씨. 무슨 pylon 서치야?
빌드 따라가려고 하는 거죠, 이거? 보고? 그냥 보고 맞춰가려고?
룡이 커엽네.
아니야, hatchery는 지금 자원이 안 되고.
어, 여기 시야가 딱 있잖아요. 여기 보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갔으면 들켰다고. 일 분 칠 초 팔 초에 딱 그 흐려지는 거 보이세요?
아니야, 아니, 자원 안 되고.
여러분들?
Overlord 시야에 안 보여주려고 지금 아래로 돌아가는 거고.
이래서 늦게 간 거예요.
아니야, hatchery는 지금 자원이 안 되고.
봐봐, 시야가 있죠 지금? 일 분 오 초, 육 초, 칠 초에 딱 봐봐.
어? 아니야, 아니, 자원
그래서 여기에서 대기 타다가 한 육 초 정도에 딱 가면 맞는데 더 확실하게 하려고 좀 한 이 초 정도 느렸어요.
안 되고 그냥 보고 보고 맞춰가려고 하는 거야. 몰래 hatchery면 더 늦게 나왔어.
네, overlord가 지나갈 때까지 좀 시간을 기다렸다가
어? 설마 일곱 시 위에? 아니겠지?
그리고 이게 구드론이라 그러는데 overlord 딱 지었으면, overlord 뽑았으면 지금 나와 overlord가.
어?
근데 시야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보여서 여기는 아직 안 보이거든요, 드론 있는 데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까지니까 이렇게 쫙 가면은 몰래 지어진다.
몰래 게이트처럼? 자, 이게 저그 대 저그전에서 진짜 웬만해서는 안 나오는 상대
몰래 게이트처럼 지금 지으려고?
그리고 hatchery를 여기에 지을까도 고민을 했거든요. 여기 뭔 차인지 아시겠어요? 대각선으로 오른쪽 위, 대각선으로 왼쪽 아래, 이거를 되게 고민을 했는데 여기 왼쪽 아래 지으면은 creep이 밑으로 쫙 보이더라고.
퀸튜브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좀 더 많이 보이더라고.
황당무적을 왜 결승전에서 하고 계세요?
황당무적이 아니라 이제 이기려고 했다고요.
구, 아, 구투!
쪽 몰래 hatchery입니다.
구투다 여기다 구투?
creep이 최대한 덜 보이게 하려고.
앞서고 있...
그리고 짭제가 이거 어제도 제가 말했는데 spawning pool을 여기에 지어요. 여기 꽉 맞게. 그러니까 어 spawning pool 짓는 위치가 다 저그들마다 다른데 여기에 미네랄 잘 캐게 짓는 사람이 있어. 여기 여기 뭔지 알죠? 요 미네랄 잘 캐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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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죠? 그리고 여기에 여기 미네랄이랑 spawning 사이에 반칸이 남게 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짭제는 항상 여기 미네랄 가스 사이를 막아. 이심시티를 해가지고 hatchery를 딱 그 여기에
저그 대 저그전에서 안
몰래 게이트처럼 지금
지으면은
나오는
지으려고?
creep이 미니맵상으로 퍼지는 게 보여요. 근데 그 진짜 최소한으로 보여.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무리 미니맵을 아무리 미니맵에 보여도 이거 미니맵을 신경 쓰지 않는 한 모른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거죠.
구, 아, 구투!
해처리입니다.
구투다 여기다 구투?
나왔어요.
발레요, 발레요. 잠깐만 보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보겠습니다.
의도를 알아차리고
구레어만 했어도 이겼어.
명훈이 옛날에 프로리그에서 재혁이 형님한테 매치포인트에서 이
네,
어!
똑같은 거 했다고?
자신의 overlord 정찰 동시에 상대방의 저글링이 걸렸을 때 상대의 저글링이 뛴다라는 사실을 아, 발견을 하고 그것을 역용하기 위해
맞아? 기억력 또라이급인데? 그래서 누가 이겼는데 그거?
아 근데 여기서 overlord로 딱 구드론 보자마자 와 이거 좀
판단. 저게 지금은 태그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기억하냐?
위험한데 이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구드론을 보통 이렇게 밑으로 돌려서 오던지 아니면은 바로 뛰더라도 구드론 lair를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발을 하면서 바로 뛰어버리니까 못 막겠더라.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sunken을 지을까도 생각은 했는데
김명운이 이겼어?
그러니까 이전에 그
어, 난, 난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아,
내가 막아도 못 이길 것 같아서
빌드를 썼다면은 저희 몰래 hatchery가
와, 이 시간 벌어야죠. 자원이 드론 한 마리 빼고 한 격이라 이걸로 시간 버는 거예요.
경기와는 확실히
네.
좀 이상하다고 느낄 거야.
드론으로 한번 슬쩍 입구 쪽에서
아직도
sunken을 지어. 만약에 지금 hatchery 상태에서 sunken인 걸 봐요. 드론 숫자 봐. 구툰 거 알아. 그러면 서치를 하겠지. 그리고 짭짤 어차피 올링이야. 어차피 못 이겨요. 내가 막아서 뭐해. 게임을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안 떴다.
한번 끊었고요. 왜냐면 자신의 드론 풀이 예, 올라가는 타이밍 자체가 조금 늦었기 때문에 나오면서 맞았어요.
이러면 좀 hatchery 뭐, 어? 이거 십이 투인가? 어, 근데? 이 저글링 막기가 좀
그냥 드론 동원해서 어떻게든 잘 막았어야
드론까지 지금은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일곱 시에서 저글링 뜨거든?
돼요.
컨트롤 싸움
바로 또 못 찍었고 지금 김명운은 이거 막기도 빡세 보이는데?
어, 뭔가 좀 이상해 보이긴 해요. 저글링의 등장 시기도 그렇고 hatchery가 있을 법한데 어디
그러니까 이게 구 lair였으면 이게 발업도 안 됐고 후속 저글링도 한 팔 링에서 십 링까지밖에 없었고 이걸로 내가 최대한 잘 시간을 벌었으면 후속이 드론이었고 이 후속이 드론이니까 내가 여기 일곱 시에서 뽑은 저글링으로 여기 이득을 볼 수 있었고 그랬겠죠?
근데 일곱 시에서 이제 저글링 올 거거든?
근데 딱 이거한테만 지는 거예요.
그렇죠. 본진 안쪽에 이렇게 덜 체체
아, 김명운 이거 너무
제
이거 없는 빌드를 한 거죠, 이거 김명운.
아,
그렇습니다. 수적인 빌드 그리고 최대한 부유한 빌드 이런 것들을 활용하기
아 진짜 괜히 했다 이 생각밖, 이 생각밖에 안
아,
마련인데 박상현은 그냥 돌진이었습니다.
했습니다 이때. 아
예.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진짜 아니지, 이거는.
그냥 구레어 할걸 다른 거 할걸 이 생각했지 그냥.
아, 바로 끌어가면서 활용하는 이런 타이밍.
자원 차이 봐봐.
와, 자원 차이 뭐야?
어? 저, 어, 잠깐, 김명운이 지금, 어, 잠깐만, 송병구법에 이거예요, 지금.
우승 축하해요.
<laughs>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어, 지금 짭제동 지금, 짭제동 지금 이거 아쉬움에, 이거를 짭제동, 이렇게 튕겨버리면,
아, 이때 웃을랑 말랑 하는 거 있죠? 어, 아이씨, 왼쪽 자리 나왔는데 이거 재경기 가능한가? 이 생각에서 진짜로. 진짜 구라 안 치고. 그리고 막 그 도맨이 그 말 했다면서요. 얘 왼쪽 자리 나와서 컴퓨터 발로 찼다고. 나 그 생각했어. 아, 사람들이 진짜로 그런 얘기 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처, 거의 처음으로 왼쪽 자리 떴거든요. 그래가지고 와, 또 컴퓨터 발로 찼네 이드립 칠까봐 사람들이.
다시 이게 운이.
아니, 이거 뜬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승 축하드려요.
어, 이런 거. 윈도우 로그인이 풀린 그, 그런 거? 어, 그런 거에 딱 떠가지고 그냥 윈도우 로그인 딱 누르고 Alt Tab 하니까 됐어요.
scourge 찍으면서 자기 저글링 찍어줬고요. 아니, 죽여줬고요.
방업을 왜 안 찍었냐라고 하시는데 모르실 테니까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자, 지금 spire가 완성이 되는 타이밍이에요.
또, 한 번만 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미네랄이 삼백이십칠, 가스가 오백사십이, 여기서 방업을 찍으면 뮤탈이 하나에서 두 개밖에 안 나와요. 어? spire를 이렇게 빨리 갔는데 뮤탈 두 개 정도밖에 안 찍을 거면은 이게 좀 아닌 것 같죠? 어. 그리고 드론도 이게 아홉 마리인데 좀 가난하죠? 이 미네랄 투가스도 늦었고. 아무튼 이렇게 뮤탈 두 개 찍으면서 방업을 찍는다? 상대가 방업을 안 찍고 날라오잖아요. 나 죽어.
갔는데, 뭐 크게 뭐, scourge 지금 많이
원래 십이 합 때 십이 풀 뮤탈 싸움을 하면은 십이 합 쪽에 공격권이 있어요. 십이 합 쪽이 자원이 좀 더 많으니까, 뮤탈 scourge가 많으니까. 근데 십이 풀이 그냥 가만히 맞고만 있어도 반반이에요. 십이 합 대 십이 풀이면은. 뭔 말인지 아세요? 근데 십이 풀이 방업을 찍어? 그러면 십이 합이 왔을 때 거의 못 막는다라는 소리예요. 아시겠어요?
나왔어. 공격 가려고 하는 것 같거든, 지금.
그래서 방업 선택권은 십이 합한테 있는 거야.
김명운이. 잠깐만, 시, 잠깐만, 저글링?
아, 좀만 더 잘했으면 이겼을 수 있었는데.
어, 양, 잠깐, 지금 양이, 그래도 김명운?
아, 여기서 후속 scourge, 사 scourge 왔거든요?
김명운 지금 뮤탈이 몇 마리죠? 지금 일곱 마리? 짭제는?
와, 여기 요거!
벤스티님 이천 개
야, 여기 이거 미, 미니맵 보시면은 이거 사 scourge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싸우다가 scourge를 늦게 봤어요.
몇 마리죠? 지금 일곱 마리?
이거 제 그 분홍색 네모난 칸 보세요.
짭제는?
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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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쳤거든요? 그 순간 박아버린 거예요, 사스컬지가. 와, 아 진짜로.
이어가기 위한
spire spire 깨는데 이거
아! 하잖아. 아우씨! 하잖아. 여기, 여기 캠, 캠 봐보세요.
양, 이거 지금 양이 그래도 김명운?
얘, 요놈. 박는 순간 봐보세요.
김명운 지금 배터리 몇 마리죠?
오버에 박았어, 오버에.
지금 일곱 마리? 짭제는?
지금은 잡는 예, 이런 플레이까지 이어가기
딱 이때. 박고?
spire spire 깨는데 이거 뒷마당에 있기 때문에 오 뒷마당에 지어가지고 오히려 오히려 저기다 지은 것 같아요.
아우씨 하잖아. 저거 안 박았으면 몰랐는데. 아, 좀, 좀만 더 잘했으면 진짜로.
왜냐면 저글링이 나중에 본진 spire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방어적으로 자기 경로가 유리한 전장에서 spire를 딱 지킬 수 있는 그 자리에 지은 게 아주 신의 한 수였죠.
아, 첫 싸움도 그렇고 이번 싸움도 그렇고 좀만 더 잘했으면 이기는 건데.
지금 짭제동.
상대를 아주
아, 마지막에는 컨 잘해도 안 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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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업 됐는데?
자,
여기는 노업?
자,
와, 딱 scourge 추가돼가지고 또.
업이 일, 일업이 지금, 지금 일, 일업이 일, 일업은 일, 일업이 지면 안 되지.
맥심비 카페인님 한 개 선물
이거는 노업.
아이고, 맥시미가
감사합니다.
잠깐만 지금 어?
천 개.
소소하게 우승 축하요.
김명운 지금 지지!
아이고야, 우리 맥시미가 천 개.
김명운!
아이고, 너무 고맙다. 아이고.
overlord가 부족한 spawning pool은 약간 빠르지만 장점이 없는 빌드를 갖춘 거잖아요.
아, 김명운 이거 대참사에 거기다가 서치바, 서치까지 먹혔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게 재경기 전 상황이죠.
위로 좀 올라가면 상대방의 초반 빌드까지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서치까지 먹혀서 지금 완전 대참사지. 이게 참사도 이런 대참사가 없어요.
또 분명히 상상할 수 있는 겁니다.
오!
네.
<laughs> 아, 나도 좀 화났어.
잠깐만, 나 다시 이거 손벽고.
계속 막 이런 상황 나와가지고. 근데 이거 어제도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칠 경기 재경기 전, 아, 이 재경기 하게 된 이유, 이게 뭐냐면은 육 경기 때랑 똑같은 증상인데 육 경기 때는 알탭, 알탭 다시 해서 하니까 됐거든요. 근데 칠 경기는 어, 똑같은 증상이었는데 포즈를 영 점 오 초 풀었는데 짭제가 마우스 클릭이 안 된대요.
만두이시려님 열 개 선물.
그래서 다시 포즈 걸고 세이브 파일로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관전자 옵저버가 안 들어와져서 어쩔 수 없이 재경기를 했습니다. 예. 이거는 재경기를 하게 된 이유는 이거였고, 근데 이게 둘 다 그냥 세이브 파일로 하자고 했어요. 세이브 파일로 하면은 아마 마우스 감도가 좀 달라진대요. 저도 그 게임할 때는 그 어제 당일에는 대회장에서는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게 맞아. 마우스 감도가 되게 달라지거든요. 뮤컨 안 됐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그냥 둘 다 찝찝하니까 하자고 했어. 하자고 했는데 이게 관전자가 안 돌아지면은 솔직히 이게 결승인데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맞잖아. 그리고 초반이고 뭐 막 교전이 엄청 일어난 상황도 아니고 초반이니까 그냥 재경기 한 거지. 이거 어떻게 리플 중계하고 이걸 뭐 개인 화면 중계하고 그러겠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때는 둘 다 찝찝한 거, 둘 다 화가 난 거죠. 왜냐, 둘 다 오른쪽 자리였으니까 서로 상대 빌드 모르고 그냥 짜증나지. 갑자기 왼쪽 자리 떠봐. 되게 짜증나죠. 그래, 그래서 아무튼 둘 다 싫어해가지고 그냥 하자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재경기를 했어. 했는데 재경기 전 상황 제가 이거 불리했어요. 이거를 따지자면은 근데 이게 불리했는데 이게 어 이거는 무슨 불리함이었냐면 첫 서치 때문이라기보다 러시거리가 가까워서 재경기 후에도 빌드는 먹혔고 어 드론 찍는 타이밍은 똑같았어요.
터미네이트 구십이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케이?
첫 서치가 크잖아요.
아니 똑같았다니까. 드론 찍는 타이밍은 팔 링 찍고야 십 링 찍고 드론 찍는 거는 십 링 찍고 올드론 하면서 two hatchery 찍는 건 똑같았어요. 어차피 나도 그렇고. 근데 이게 왜 내가 더 좋아졌냐면은 재경기 후에는 대각선이어서 제가 앞마당을 먹었어요. 그래서 막으면 이기는 상황이 됐으니까 더 침착하게 컨을 했겠죠? 만약에 재경기를 안 했으면 세로에서 앞마당 먹기는 힘드니까 본진 투햇을 했을 듯? 본진 투햇을 했겠죠 아마? 이거는 저도 모르겠는데 그때 그냥 어, 의식의 흐름대로 했을 것 같은데 아마 본진 투햇을 했을 거예요. 이러면 뭐 어차피 이것도 컨싸움 이기는 한데 이것도 불리하긴 했죠? <clears throat> 공일업 타이밍, 아 이게 이게 확실히 불리하긴 했어. 어 이게 더, 아, 왜냐면은 러시거리도 가까운데 상대는 업글 플러스
점신저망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상대는 업글이 돼 있고 가스량도 비슷. 그럼 상대는 업그레이드 업글 돼 있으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겠죠?
십만 개까지 구만 삼천팔백육십일 개 남았다.
아무튼 뭐 불리하긴 했죠. 예, 근데 뭐 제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진짜 뭐 할 말이 없어요. 이게 해명이 아니라 그냥 해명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설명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하도 물어보시니까. 제가 솔직히 뭐 주최 측을 욕할 입장도 아니고 뭐 쉴드 칠 입장도 아니고 이거에 대해서 막 뭐 재경기 안 했어도 내가 이겼다 할 입장도 아니고 재경기 해, 안 했으면은 내가 졌는데 너무 미안하다 이럴 이런 것도 좀 그렇고 <laughs> 저는 그래서 좀 솔직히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진짜로 그냥 이게 팩트긴 해. 아, 이게, 이게 팩트야. 솔직히 불리해서 좀 더 불리했어요. 근데 뭐 둘 다 불리했어. 마우스 클릭이 왜 안 됐는지는 저도 모르죠.
근데 뭐 이 이 그 재경기 전 상황에서 뭐 십 대 영까지는 아니니까 뭐 그래도 재경기를 하는 게 맞긴 한데, 어, 아무튼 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솔직히 할 말이 없네요. 어, 아 그리고 이것도 막 물어보시는데 이 중간에 시간이 되게 많았잖아요. 이때 리플레이는 당연히 못 받고 <clears throat> 컴퓨터 교체했어요.
김명운은 야,
김명운 선수 열한 시에요. 대각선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명운은 대각선이 걸리면서 자리운에서 그래도
도로 진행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고요. 저 위로 올라가고 있는 박상현 선수.
<laughs> 아, 나 진짜 되게 기분 나빴다니까?
어, 왜, 왜, 어, 왜, 왜 그래?
저거대 저
아니 진짜 기분 나빴어요.
과연 이번 세트 주인공은 누가 될지.
왼쪽 자리 나왔는데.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점수를 내주면서
어, 화나지 당연히.
어, 왜 그래? 아, 이거 롱이 그거 아니, 문제 아니야, 롱이는.
박상현 선수의 기회가 열렸고 박상현
이때까지만 해도 김명운이 불쌍하다라는 사람들도 있었을걸?
선수 그 기회를 살리면서 경기를 칠 세트 경기까지 이끌었습니다.
그랬으면 저기 이것도 컴퓨터도 내기 걸렸겠죠.
김명운이 더 안 좋아졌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걸 진짜로.
삼 대 일까지 벌어졌을 때는 확실히 좀 오늘 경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하고 싶지 않아도
이때까지만 해도.
제일 비싼 걸로 했습니다.
절로 들었을 것 같은데 이후의 경기를
십만 원 아니고
없었어요?
진짜 맹렬하게
한 번도 난 방송하면서 튕긴 적이
그러니까 한 명쯤은 있었다고.
맹추격하면서
한 번도 없습니다.
어, 거의 다 그랬다는 게 아니라.
네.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시작부터 자신이 그 선택한
지금
아래쪽 내려오면서 추가 해처리 올렸고
저는 여기서 뮤탈업을 당연히 찍을 수가
근데 본진 가스
선수가 좀
없어요, 여러분들.
아래쪽에 있는 가스통은 가스
추가 가스까지
돈이
보유량이 천 원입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없잖아.
여러분들. 천 원 되기 전에, 천 원 다 떨어지기 전에 끝내야 돼요.
독가스 자원 채취 지금 진행 중이에요. scourge 먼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자원들은 뒤쪽으로 물렸고
그러니까 지금 역으로 잘했죠.
저는 막아야 되는 상황이고
mutalisk 하나 나와서 추가 선택거든요.
짭제는 끝내야 되는 상황, 김명운은 막기만 하면 되는 상황.
짭제가 공격을 와야 되는 상황인데 공격 타이밍을 빠르게 잡냐 천천히 잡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완성된 쪽에서
그거라서 난 언제 올지
막기가 정말 힘들어요, 지금.
배치해놓고 있어요.
몰라.
투해 처리도 빨리 터졌고 가스도 훨씬 빨리 파고 있죠.
scourge 두 개 나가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유 자체가 거의 한 이백 정도
드론 아홉 마리 맞추고
어떤 테크가
가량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 짭제가 천천히 오는 거를 선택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이것만 생각하고 뮤탈 up 찍고
정확히 파악이 안 되는 그 아, 상황이기도 했는데 어떻게든 박상현 선수는
이백 가량 차이 나죠.
드론 쬐으면은
두
아, 상대 선수가
만약에 빨리 오는
마리 정도 차이가 나는데
가스가 좀 유리한 부분을
거였잖아요? 저 죽었어요.
저걸 이제 scourge로 환산했을지
네.
이용하기 위해서 일단 가스 자체를 일단
라바빨
scourge 여섯
안 쓰고
세워가지고 공격 올 수도 있단 말이야.
마리가 더 나오는데요.
네, 어차피 상대방이
뭐야.
김명운 선수는 한 겁니다.
어?
당연히 업그레이드
자, 지금 자원 많이
기회에 지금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돼 있으면 좋긴 좋죠.
남고 있어요, 김명운. 자,
지금
네, 어, 자
업차이도 났었고요.
김명운 지금
지금 공일업.
들어가 싸웁니다 이번 셋.
김명운
자 scourge, 자 이 싸움 굉장히
업차이를
짭제동
중요해요.
포지션과 컨트롤, 그다음에 충원되는 병력으로 버텨내야 되는
짭제동 일단 공업이 됐기 때문에 오, 컨트롤 컨트롤 중요하거든? 오, 그래도
네.
김명운입니다.
오!
네.
저 밑에 저글링 깔아놨고요.
자,
오, scourge, 오,
그렇죠.
이야, 컨트롤 미쳤다.
scourge 잘 죽여. 지금 김명운 컨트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경기를 막아내기 위함이기도 하고요.
오!
네, 들어가서 scourge 피하면서 자 들어가 싸우는데요.
오, 김명운. 오, 김명운 컨트롤.
저글링 던져주고 scourge 찍어
어우!
오!
잡아주고 이랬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와, 이때 딱 따라가는 각 봤는데
오! 오, 근데
체력 차이가 조금 납니다.
네, 들어가 싸우는데 scourge 하나 좀 떨구고
숫자 하기? 이러면서 빼기?
쉽지 않더라.
오, 씨.
여기 여덟 기.
어.
임에도
아,
그렇죠.
네.
이때쯤인가 언제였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내 앞마당 가스 제가 찍어봤거든요. 근데 사천 아래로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 말이 뭐냐, 내가 천 원 이상을 팠으면은 상대도 당연히 밑에 가스 천 원을 팠겠죠. 그러면 가스를 다 썼겠죠? 그거를 딱 생각을 하고, 아 이제는 진짜로 이겼다, 좀만 있으면 이긴다, 이 생각했어요.
공방 일업?
자, 이건
근데 없다요?
그리고 여기서 저글링이 오길래 아 이거
방어까지
업까지 없다? 공방 일업인데 지금 양 자체가 지금 양 자체는 지금 영을이가 많아
막으면 끝났다 이 생각했지.
님
보이거든?
지금 업그레이드가 좀 된
공방
열일곱 개 선물
상황이거든요.
일업인데
들어가
감사합니다.
아, 열일곱 개
싸웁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완전 뒤잡고 끝냈어야 되는데 못 간 게 내 본진에 저글링 온 거를 봤어요 제가.
찍어놓고요.
와, 근데 다시 그걸 그 화면을 못 보겠는 거예요.
지금 같거든?
그렇죠. 자, 인구수의 차이는 좀
와, 막 끝내야
내 드론 죽고
꽤 있거든요.
돼요.
있는 거 아는데 뮤탈컨에 집중을 해야 돼.
어, 근데 러시아로 어빨이 어, 업이 좋아, 업이.
자, 이 싸움 누가 이기나요?
숫자가 가려지기 힘들 만큼의
네, 수가 좋아요, 수가 좋아요.
내 드론 죽고 있는 거 봤어 지금.
업이? 어, 업이?
알고 있어 계속.
두 명?
네, 하나.
이러고.
근데 지금 본 거예요. 내 화면 알고 있는데 아씨 몇 개 죽더라도 이거 이겨야 된다. 이게 더 중요하다. 이 생각을 해서 뮤탈 따라갔지. 그러고 방금 보느라고 못 쫓아간 거예요.
오, 근데, 아, 근데, 아, 어, 어!
뭔 말인지 알죠? 뭔 느낌인지 알죠?
저글링 그리고 여기는 어.
아, 잠깐, 그래픽 왜 이렇게
어 이거
쪽에 들어가서
깨져?
스타랑이마님.
이게 저글링이 나온다는 거는 미네랄이 남는다는 건데 여기서 저글링을 뽑는다? 이거는 멀티도 안 했고 스포도 안 지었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미네랄 남을 수는 있어. 이거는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 미네랄을 어디에다 썼을까? 저글링을 쓰던지 앞마당을 하던지 아니면 본진에 스포를 짓던지 그 셋 중 하나겠죠? 근데 저글링을 보면은 무조건 이게 끝이다. 이게 딱 계산이 선 거예요. 그래서 날아간 거야.
수급된 것을 장점으로 계속 버텨내고 있었죠.
김명운 지금 본진 드론 몇 마리죠? 아, 여기 고갈됐거든요. 여기 고갈됐어요.
네.
가스통 작죠?
자, 계속 짜내고 있습니다.
작아요?
더 늘리고 있어요.
고갈됐어요? 그럼 한 번에 십이 찍혀보는 거고, 김명운은 십일
이 뮤탈 세 마리 살아갔잖아요. 해봤자 얼마 안 되니까.
그 선이 이거 좀 생각보다 일찍
찍혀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드론이 없어요. 드론이 없지만 인구수가 많다라는 것은
근데 날아가면서 좀 고, 걱정했던 거는 있어요.
돈 빼야죠.
병력이 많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러시 가는 거예요, 그냥.
많죠, 저글링
어?
끝내러 가는 거야.
있습니다.
카운터.
이제 저글링을 그만 뽑았으니까 본진에 투스포 정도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거 솔직히 좀 지었으면 나 애매해질 수도 있는데 이 생각했는데
맞기만 하면 이게 짭제가 오히려 맞기만 하면 이겨.
자, 들어가서 여기서
없어서 다행이었지.
자신이 어쨌든 조금 더 드론이 많은 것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자, 저글링 못 돌려서 버티는 선택을 했는데
맞기만. 지금 완전 끝내러, 끝내러 가는 거예요. 그냥 끝내러. 끝내러. 과연 끝내러, 끝내러, 끝내러. 뮤탈이 없어요, 지금 짭제동. 가스가 없기 때문에. 와, 진짜 이거.
터진다, 터진다.
끝났지 이거는.
없어, 없어, 없어.
자, 여기 떨굽니다. 떨굽니다.
없어요, 김명운.
와.
엄청나는데요.
김명운 진짜 판단 개 미쳤어, 컨트롤이랑.
지금 본진 안쪽에다가 sunken 하나 건설하고 저글링 돌릴 수 있으니까 sunken 하나 지금은
김명운.
근데 투스포를 짓기가 힘든 게 내가
막아놓고 본 상대 본진을
와, 김명운 진짜 이 미친 마지막.
날라올지 모르잖아요. 내가 안 날라가면 지는데? 어, 요 저글링 끊고 제가 다시 내 본진으로 가는 무빙을 쳤어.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못 끝냈다.
보이시죠? 저글링 시야가 여기 보인단 말이에요. 시야가 잔상이. 짭제가 보고 있잖아 여기 네모박스로. 그래서 내가 그냥 내 본진 가는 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는
이렇게 되면 이거 사고가 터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짭제가 해처리를 지은 거고.
기까마를 하면 되잖아. 이러면 멀티하는 거 봐야,
발생하고
본진 안쪽면서
와, 김명운이 가야죠.
그래서
그러니까 sunken
본인이 이제 저글링 다른 곳에서
지금은
원태,
수집하기 위해서
내가 날아가는 걸
원태하고
시간을 좀 벌기 위한
알지만 늦었다
앞마당 쪽에 있는 거 본진까지 다 빼겠죠?
있는데
그거죠.
이거는?
드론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죠.
네.
드론이 없어요. 드론이 없지만 인구수가 많다라는 것은
네.
했습니다.
네, 더 많은 뮤탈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구수 격차가 삼십 차이예요.
와, 김명운 진짜 이거는 어떻게 이거를,
불가사의합니다.
취재
야,
와,
김명운 선수가 이번 경기
와 지려버렸다.
이걸 이겨?
잡아내면서 에이스의 역사상 최초로 저그 이 연속 우승 따냅니다.
삐용님.
아 그거 그거 볼까?
쓸데없는 자신감만 있는
철구님 좋아하신 거?
와!
선수다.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 근본이 아마추어다 보니까
아!
근본!
예, 좀 아직은 우승을 하기는 이르지 않나.
근본들이?
네.
예, 차라리 그 철구님이 근본이 저거 있다고
근본
오!
생각을 하거든요.
퀸 이허멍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예, 아직은 아마추어 출신 우승자가 나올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내 연봉을 이 일 만에 벌어들일
나 매운 거
철구보다 근본이
그는 과연.
매운 거 본 거야?
떨어진다. 김명운이
예!
그죠? 그런 저그가
오늘 김명운 우승해야 됩니다. 김명운.
아,
했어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세요?
아.
과거의 영광에 취한 자는 죽은 자라고 생각하고요.
야, 각오해. 그렇지.
오늘
이거지. 이거 이거 스토리.
김성대랑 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진짜 소름 돋는 거. 김성대는 더 잘 보였어. 봐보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예 보였거든요? 이때 첫 판이어가지고 내가 빌드 아다리 잘 몰라서 타이밍이랑 보였어 아예. 근데 얘는 이걸 못 봤다고. 김성대 이놈은. 이 말이 돼요, 여러분들? 연습을 이씨. 와, 진짜로. 봐봐요. 구드론이죠, 여러분들. 구드론인데 김성대는 바로 뛰는 구드론이 아니라 살짝 돌아서 온 구드론이었어요. 봐봐, 돌아왔잖아요. 이러면 내가 이긴다고. 딱 여기서 바로 찍고. 원래 구발하면서 바로 뛰는 게 거의 없어요, 이 맵은. 딱 여기서 저글링 숨겨놨다가, 어? 이쪽에 숨겨놨다가. 딱 봐봐, 여기 이렇게 하면 제가 막아요. 저글링 숫자가 딱 맞춰져서. 대충 세미싸움 난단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러고 요거 딱 가면은 끝나는 거라고요. 느낌 알죠? 근데 왜 졌냐고? 아, 말했잖아. 돌아오는 거랑 바로 뛰는 거랑 다르다고. 이게 돌아온 거잖아요. 그냥 내가 그 바로 뛰는 구발을 생각을 안 한 거라고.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이것도 이기고 십이합이랑 한 것도 보여드려요? 민철이랑 한 거? 십이합한테는 그냥 이겨, 여러분들. 딱 봐봐요. 똑같죠? 여기서 이제 상대가 눈치채고 성큰을 박는다? 하지만 이미 저글링이 와있다. 이렇게 하고 끝난다. 아시겠나요? 개쩌는 빌드라고. 원래 원래 이런 빌드라고요. 봐봐, 요를 이러잖아. 김민철이 놀랐다고. 여기서 이래놓고 하지 말라고 했다고? 김민철? 장난해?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 드립을 친다고? 장난하냐, 김민철?
자, 이게 오히려 변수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진짜로 역전.
아, 이놈들은 통했는데 이거나 이게 이렇게 되네, 이 생각했어. 인정, 여러분들. 이거 진짜 할만했어요. 그죠?
타봉 하트님.